자, 삼십 번 문제. 자, 이천십칠 년 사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가형인데요. 어, 지금 지엑스가 이렇게 있고요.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로 나왔네요. 그리고 가나다를 만족하는 어, 이 조건에 의해서 지엑스의 극소값을 구할 수 있나 봐요. 자, 먼저 가를 한번 봅시다. 어, 가가 지금 실근이 영하고 이밖에 없다 그랬고 허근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인데. 그러면 이 영하고 이가 중근일 수도 있고 뭐 삼중근일 수도 있고 사중근일 수도 있고 이러겠죠. 쉽게 얘기하면 어, 얘를 세팅할 때 어떻게 x의 p제곱 엑스 마이너스의 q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 피큐는 당연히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자연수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가는 더 이상 이제 뭐 알 게 없네요. 자, 나를 볼게요. 자, 에프엑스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세제곱의 극한값, x가 이로 갔을 때의 극한, 극한값이 존재한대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에프엑스 가에서 세팅했으니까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으면 x의 여기가 어, p제곱, 그쵸? 네, x의 p제곱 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삼 마이너스 q제곱이 나오는군요. 자, 근데 이 녀석이 어때요? 이 녀석의 극한값이 존재한대요. 어, limit x가 이로 갔을 때요. 자, 그러면 분모는 어때요? 자, 이의 p제곱으로 수렴하겠죠. 자, 분자는 어때요? 자, 분자가 지금 이 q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피큐가 자연스럽겠으니까 q에다가 일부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일 집어넣었을 때 이의 p제곱분의 어, 영이 되겠군요. 그래서 영으로 수렴하는군요. 이는요. 자, 이의 p제곱분의 역시 영이 되는군요. 그래서 영으로 수렴되고요. 삼은요. 자, 이의 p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네, 일이 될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의 p제곱분의 일로 수렴하는군요. 아, q가 일, 이, 삼일 때는 다 수렴하네요. 자, q가 사일 때 한번 볼까요? 자, x의 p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 여기다 q에다가 사를 집어넣었으니까. 자, 그러면 자, 이거를 이렇게 표현되니까 x가 이로 가면 얘가 어, 무한소로 가까워질 거예요. 그럼 어때요? 결국 무한대로 가까워져 버리겠죠. 이 돼요. 그래서 결국 뭐예요? 어, 아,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그래서 발산한단 말이에요. 즉 사, 사부터 q가 사, 오, 육일 때는 다 발산하겠지. 그 이상부터는. 그래서 q에 만족하는 건 일, 이, 삼밖에 안 된다는 것을 나의 조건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자, 피큐가 자연스럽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q는 일, 이, 삼밖에 안 돼요. 자, 드디어 다를 볼까요? 자, 이런 x분의 지엑스의 절대값 함수가 있는데 x가 사분의 오에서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지는 않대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한번 봅시다. 이게 뭔지 어떤 식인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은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f prime x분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우리 fx 세팅했죠. 그래서 f prime x도 미, 이거 미분하면 곱셈 미분법으로 미분하면 되겠죠. 자, 미분하면 어떻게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 즉 어, 피큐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대입해요. 대입하면 자, 여기 어, f prime x분의 에프엑스를 정리하면, 계산 좀 생략했어요. 정리하면 자, 이렇게 p 플러스 q의 x 마이너스 이피 분의 x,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이게 큐엑스예요. 근데 자, 큐엑스를 또 x라고 나누, x로 나눴죠. 자, 나눠볼게요. 그럼 여기 x 약분되고 여기 x 약분돼서 x분의 큐엑스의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잘 보세요. 자, 이런 식이요. 이런 함수가 사분의 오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지 않다. 자, 이 말을 우리가 해석해야 되겠죠. 자, 지금 이게 어떤 그래프인지를 좀 봐보세요. 자, 일 마이너스, 자, 이거 보세요. 자, x에 관한 일 차식, 여기도 x에 관한 일 차식. 이거 뭐예요? 이거 분수함수죠. 그럼 이것도 어, 뭐 상수 플러스 ax 플러스 b분의 상수꼴로 표현할 수 있겠죠. 쉽게 얘기하면 이게 지금 어, 그 분수식의 그래프 기억날까요? 어떤 그래프? 어, 뭐 x분의 일이나 뭐 x 플러스 이분의 뭐 상수나 이런 그래프 있잖아요. 그럼 어떤 보통 그렇게 그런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그럼 그래프가 이게 어, x, y축에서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어떻게 그린지 모르겠는데 얘는 어때요? 그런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에다가 그리고 나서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다는 거지. 그 말 이해되나요? 어떤 분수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그것을 뭐야? 평행이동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그냥 내가 아무렇게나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 어떤 분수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자, 평행이동해서 여기가 뭐야? 여기가 점근선이라고 해볼게요. 자, 근데, 근데 중요한 건 이 그래프의 절대값이니까 어때요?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위로 꺾어져 올라가겠죠. 그럼 이런 형태의 꼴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어디선가는 분명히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꺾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잘 봐요. 여기서는 어때요? 뾰족점이면서, 뾰족점이니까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능하겠죠. 미분 가능하지 않겠죠. 음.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x가 사분의 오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말은 x가 사분의 오일 때 이때 함수값이 얼마다? 영이라는 거예요. 이 절대값 안에 함수값이 얼마 나온다? 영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자, 분명히 여기는 뭐예요? 점근선이 이렇게 있을 건데 여기도 지금 뭐야? 분모가 영이 되는 곳에서 점근선이 생기겠죠. 그쵸? 자, 어, 그런데 지금 사분의 오에서는 점근선이 생기면 안 되겠죠. 쉽게 얘기하면 분모 에이엑스에다가 사분의 오를 집어넣었을 때, 넣었을 때 그게 절대로 점근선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쵸? 즉, 어, 분모가 영 되는 곳이 점근선이니까, 자, 결과적으로 여기다가 사분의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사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p 플러스 q 곱하기 사분의 오 마이너스 이피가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왜? 이건 정근선이 될 거니까. 자, 어, 그리고, 음, 어, 그리고 분모는 당연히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이걸 만족해야 돼요. 그럼 계산하면 삼 피랑 오 큐랑 절대로 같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넘어갈게요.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자, 여기 사분의 오를 대입했을 때 분명히 y값이 영이 나와야 된다 그랬단 말이죠. 자, 그래서 대입해요. 자, 이 안에 절대값이 영 나와야 되니까. 자, 대입하면 이 녀석이 영이 나와야 돼요. 자, 아까 우리는 지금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선생님 정리 안 했어요. 자, Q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만 만족한다 했으니까 Q에다 일하고 이를 삼을 다 집어넣어요. 자, Q에다 일 집어넣으면 P가 자연수가 안 나오고요. Q에다 이를 집어넣어도 역시 Q가 자연, 어, 어, P가 자연수가 나오지 않아요. Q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그때서야 P가 육이라는 자연수가 나와요. 쉽게 얘기하면 이 가에서 만족했던 이 피큐는 자연수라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게 뭐밖에 없어요? Q가 삼일 때밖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아, 그러면 P가 육이고 Q가 삼인 줄 알았으니까 여기 가에 했던 이 식에다가 어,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 에프엑스가 구해지는 거죠. 에프엑스는 x의 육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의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했으니까 지엑스를 구할 수 있겠죠. 왜? 지엑스가 이렇게 돼, 생겼으니까 그대로 집어넣어요. 자, 집어넣으면 에프엑스도 구해야 되겠네요. 자, 에프엑스를 내가 이거 미분해서 구한 다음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와요? 지엑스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자, 보이나요? 네. 자, 그러면 볼게요. 이제 우리는 지금 지엑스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지엑스의 극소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럼 어때야 돼요? 그래프를 할 수 있겠지만 그래프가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되면 그냥 미분하겠죠. 미분해서, 자, 미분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잘 봐요. 여기가 지금 분모는 영보다 커요. 그쵸? 영이 될 수 없고 항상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분자, 여기 이 차식이죠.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어때요? 여기 일하고 삼분의 오에서 극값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어, 분모가 삼분의, 어, x가 삼분의 사인 곳은 어때요? 이때는 아마 정근선이 나올 거예요. 왜? 되면, 영이 되면 안 되니까요. 자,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뭐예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즉 x가 삼분의 오일 때 뭐가 나와요? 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값이 나오게 되죠. 이해되나요? 자, 이쪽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될 거고, 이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중간에 x가 삼분의 사에서는 어때요? 이게 지금 뭐가 돼야 돼요? 점근선이 되겠죠. 그쵸? 여기 점근선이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해되나요, 여기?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x가 삼분의 사일 때 여기서 뭐가 나오겠다? 여기서 극소값이 나오겠다. 아, 그러면 g의, 아, 삼분의 오죠. 어, 삼분의 오일 때 극소값이 나오겠다. 그래서 g의 삼분의 오를 계산하면 되겠다는 거죠. 자, gx 여기 아까 구했으니까 여기다 그냥 삼분의 오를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이십칠분의 오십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십칠 케이니까 어, 그냥 답이 오십이 되겠죠. 이게 되나요?